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응?
겨울 덧신 어떡해.
소피가 울면서 들어오네. 소피 무슨 일이야?
내 겨울 덧신 한쪽을 잃어버렸어.
겨울 덧신 한쪽을 또 잃어버렸다고? 이거 봐, 이거 봐. 맨날 하나씩 잃어버린다니까. 근데 이상하게 하나씩 잃어버린다니까? 이상하네, 진짜. 양쪽을 다 잃어버리면 하나 살 텐데, 그지?
나 왜 한쪽만 잃어버렸는지 나도 몰라.
네가 무슨 신데렐라냐? 맨날 한쪽만 잃어버리네.
근데 내가 진짜 전생에 신데렐라였나?
진짜 신데렐라였을 수도 있어. 그러면은 신데렐라면 말이야, 나머지 한쪽을 들고 왕자님이 찾아올 거라고. 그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난 말도 안 했는데.
빨리 만들어줘.
<laughs> 왜 그러는 거야? 신데렐라 기다려보자고. 왕자님이 이거 한쪽을 들고 찾아올지도 몰라. 자, 자면서 기다렸다가 창문 보면서 기다렸다가 머리 따면서 기다렸다가 기다려보자. 잃어버린 지 얼마 안 됐잖아.
빨리 만들어줘, 그냥.
뭘 만들어, 좀 기다려보자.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싫어, 싫어.
아, 저기 지나가던 고양이님이 들고 올 수도 있잖아.
뭐야, 고양이가 어떻게 그런 걸 들고 와. 그 흥분 얼굴에 박씨 물어오는 제비도 아니고.
아, 그렇게 물어다 주면 좋을 텐데. 안 물어다 주니까 또 롤리가 또 만들어야 되네. 아, 이건 또 어떻게 만든다. 이거 원단 또 사러 가야 돼.
원단은 내가 다 준비했어.
그래? 아주 노렸는데? 치밀해, 아주 치밀해.
짜잔.
짜잔! 어쩔 수 없군. 이렇게 또 다 준비를 해왔으니 롤리가 만들어줘야 되겠군. 그러면 이쪽 발건 있으니까 반대쪽 발거를 만들어야 되겠어.
빨리 만들어줘.
이거는 준비물이 뭐가 필요해요?
이거는 펄펄 원단만 있으면 돼요.
그럼 빨리 만들어 볼까나. 자, 이거 열심히 그려봐.
뿅.
그려서 잘라놔.
알겠어.
이거 꽃잎도 잘라야 돼. 꽃잎 6장.
꽃잎은 롤리가 잘라.
5장만 잘라야겠다. 그럼 롤리가 자를 거니. 예쁘게 그려서 잘라볼까나.
펜펜. 빨리빨리 그려야지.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와우! 바다 베이비.
자, 이렇게 다 잘라줬어요. 자른 거를 이렇게. 이건 발 뒤꿈치를 감싸주는 친구야.
코랑 근데 이거 약간 코랑 눈 가리는 것 같은데.
그래, 그렇게 가리고 있으니까 되게 예쁘다. 그렇게 가리고 있어.
잠깐만.
그 발바닥에다가 발등까지 연결되는 부분을 여기 너치 부분에 맞춰서 핀으로 고정해줄 거예요. 너치 뭐라 그랬습니까?
얘랑 얘랑 만난 점.
맞아요. 만나는 점에 표시를 해줄 거예요. 핀으로 이렇게 고정을 해줄 거예요.
롤리.
뭐예요? 누구세요?
짜잔, 또삐지롱.
누구시지요? 소피 이거 핀 좀 꼽아서 줘봐 좀.
핀.
짜잔! 이렇게 핀으로 고정을 해줬어요.
오!
그럼 튼튼하게 어떻게 해야 되죠?
꼬매 꼬매.
꼬매꼬매 꼬매줄게요. 여기서 시작해서 쭉 다 꼬매주고 마지막에 이 발등 부분 여기도 꼬매줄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자, 이렇게 다 같이 겹쳐놓고 5mm 정도 떨어져서 스티치 작업을 뿅뿅 해줄 거예요. 바닥까지 전부 다 고정되게 이렇게 통과해줘야 돼요. 짜잔. 여기서 위, 아래 어떻게 해요, 소피?
위 아래 위 위 아래. 꼬매주세요.
고!
꼬매주세요.
고!
꼬꼬꼬꼬 꼬매주세요.
꼬매, 꼬매, 꼬매!
오오오.
짜잔!
우와! 벌써 다 된 거야? 신어보고 싶어.
<laughs> 아직 신을 수 없지롱.
응?
이렇게 다 벌어지지롱. 그래서 아까 뭐라 그랬어, 롤리가?
응.
너 핀으로 장난치느라 못 들었지? 여기 다 꼬맨 다음에 마지막에 뭐 한다 그랬어요?
여기 꼬맨다고 했어.
맞아. 여기 이렇게 지금 벌어진단 말이야. 이거 신으려면 여기 튼튼하게 꼬매줘야 돼요. 여기도 5mm 떨어져서 스티치로 작업을 해볼게요. 슬리퍼 모양은 다 완성이 됐는데
응.
근데 이 꽃이 없어. 꽃도 있고, 여땡.
꽃도 있어야 되고 여기 보니까 여기 버튼홀 스티치가 있었잖아.
응.
그래, 그러면은 스티치를 여기서부터 만들어줘야 되겠다. 짜잔.
롤리롤리 여기처럼 똑같이 해줘.
알겠어. 지금 심혈을 기울이는 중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위에서 어디로?
위에서,
아, 아래에서다.
아래에서,
어디로? 위로 올라오면서 돌리고 슝슝슝슝.
위로,
그리고 다시 어디로? 아래에서
아래도 위로 돌려.
위로 가고 어떻게? 돌리고 슝슝슝.
소피도 하고 싶다.
그 다음에 어떻게?
아래서 위로
아래서 위로 돌리고.
돌리고 땡기고.
이렇게 해서 나머지도 쭉 해주세요. 슝슝슝.
꼼꼼히 잘 봐봐야지.
자, 이제 꽃잎을 달아줄 건데, 아, 소피를 꽃잎 자르게 시키려고 그랬더니 롤리 보고 하라 그래가지고 팔이 아파서 5장으로 했어요. 자, 5장으로 어떻게 꾸몄냐? 우리 소피에게 서프라이즈 선물 뭐 줬죠?
장갑!
맞아요. 손모아 장갑, 터치터치 되는 스마트 장갑을 선물했죠. 거기에 뭐가 달려있었어요? 그게 아닌가? 저기에 달려있었네.
맞아, 맞아.
요거, 요거.
귀에 하는 거.
그래, 몰라, 알 수가 없어. 여기에 들어있었잖아요.
응.
그 꽃이랑 똑같아요. 5mm 정도 떨어져서 홈질을 쭉쭉쭉 해줄게요.
나는 그거 만들어 본 적도 없어.
아, 맞네. 그때 소피 몰래 하느라고 소피 안 보여줬어요. 그죠?
뭐야?
이렇게 해서 쭉쭉 꼬맨 다음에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쭉 땡겨, 땡겨, 땡겨!
맞았어. 쭉쭉쭉쭉쭉 당겨줄 거예요. 가운데 들어가는 예쁜 꽃잎도 5mm 정도 떨어져서 촘촘하게 홈질 해줄게요. 그래서 쭉쭉 잡아당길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원을 따라서 홈질을 해줍시다. 자, 이렇게 홈질을 다 한 다음에 어떻게 해요?
쭉 땡겨, 땡겨.
당기면 이렇게 오므라들죠? 꼭 만두 같기도 하고 소피가 이렇게 입 이렇게 내밀고 있을 때 모양 같기도 하고 이거랑 똑같이 생겼어.
이렇게 쭉쭉 당겨주면서 모아주면 이렇게 예쁜 동그라미 모양이 뿅 나와요. 얘가 풀리지 않게 좌우로 꼬매서 고정을 시켜준 다음에 아까 우리 당겼던 거 있죠? 꽃잎을 쭉쭉쭉쭉 당겨서 얘네를 연결시켜주고 가운데다가 얘를 넣고 꼬매줄 거예요. 그래서 롤리가 한번 보여줄게요. 짜잔! 저기 달린 꽃이랑 똑같지?
어떻게 이거를 만들었대? 모양.
이제 이것만 슬리퍼에 달아주면 끝이지롱.
응. 와우, 어메이징.
Wow, amazing! Amazing은 또 어디에서 나오는 오징어 이름이래? 어디 또 놀러 갔다 왔어?
무슨 오징어 이름이 아니거든.
오징어 아니었어?
와, 놀랐다. 이 뜻이야.
오, 소피.
응?
어디서 그런 거 배웠어? 맨날 소피가 먹는 얘기만 하니까 당연히 오징어 이름인 줄 알았지.
우리 오빠가 영어 가르쳐줘.
우와, 진짜야?
응.
소피 오빠 진짜 대단한가 보다. 오, 멋있어.
우리 오빠는 파워포인트도 1시간 만에 후딱후딱 엄청 빨리 하고 엄청 잘해.
진짜? 오빠도 완전 신의 손이구나. 그러면 다음에 오빠 한번 데리고 와봐. 오빠 그런 것도 잘하면 바느질도 잘하지 않을까?
응, 응. 진짜 잘해, 바느질도. 우리 오빠 4학년 때 바느질발도 했대.
진짜야? 그럼 빨리 오라 그래서 롤리 좀 도와주라 그래. 소피가 맨날 이거 시켜만 먹고 넌 안 하니까 오빠랑 같이 만들면 좋겠다.
안 돼. 우리 오빠 여자친구랑 놀러 다닐라.
왜?
나도 안 놀아줘.
진짜 여자친구 생겨가지고 소피랑 안 놀아준다고?
응. 응.
안 되겠네, 이 오빠. 여자친구랑 뭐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는지 우리도 따라가 보자. 짜자잔, 이거 봐라. 그거랑 똑같지?
응.
어때, 어때? 완전 나이스.
그거 줘봐.
똑같았어. 근데 이거 괜찮은 거니? 네 발꼬락 냄새 나는 데다 손 넣어도 되는 거니?
예. 그건 생각 못했네.
으, 저리가, 저리가. 으, 아우, 냄새나, 냄새나. 손에서 냄새나, 손에서 발 냄새 나는 애야. 냄새나. 저리 가.
이리 와.
뭘 이리 와. 이게 무슨 냄새야. 똥 냄새 나는데. 똥 냄새 나잖아. 똥쟁이야. 아우, 발 좀 씻고 다녀.
나 맨날 발 씻고 다니는데.
야, 이건 새로 만드는 거니까 이건 집에 가서 좀 빨아. 빨아서 같이 신어요. 알겠죠?
응.
냄새나요. 아우, 여자가 뭔 냄새야 이게.
빨리 가서 친구들한테 인사하고 빨리 이거 세탁기에다가 돌려.
냄새 그렇게 많은데. 알겠어.
그래, 빨리 인사하고. 아우, 냄새 나서 안 되겠어. 인사 빨리 해야 되겠어. 친구들 오늘도 재밌었나요? <laughs> 근데 소피야 그만 흔들어라. 냄새가 너무 나요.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고요. 우리 소피 발냄새가 너무 심해서 우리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아, 냄새나. 너는 냄새 안 나?
응, 안 나.
너는 왜 안 나는 거야? 너 코에다 뭐 심었어?
아니.
이상하네. 빨리 가자. 똥냄새나, 똥냄새. 빨리 빨아, 빨리 빨아.
소피와!
롤리.